안녕하세요. 이 학년 일 반 학생들. 벌써 이번 주 마지막 역사 수업이네요. 마지막인 만큼 다른 때보다 더 잘해줄 거라고 믿으면서 오늘 본격적으로 원간섭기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 설민석 영상도 참고하면서 원간섭기, 몽골로부터 고려가 독자적인 제도, 문화, 풍속, 종교 등을 인정받으면서 독립국 혹은 자주국으로서 어느 정도의 지위를 인정받았던 그러한 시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름에 나타나듯이 어쨌든 고려는 몽골, 원나라로부터 나름의 내정 간섭을 받았던 시기라는 거고요. 특히 고려가 짧게는 사십 년, 길게는 육십 년으로 계산될 만큼 장기적인 항전을 벌였던 나라이기 때문에 원나라는 상당히 고려의 그런 충성에 대한 신뢰도에 의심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 의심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고려가 다시는 그런 항전을 못 벌이게 하기 위해서라도 끊임없이 간섭의 수준을 높이려고 해요. 그래서 영향력을 어떻게든 원나라 말을 잘 듣는 나라로 그렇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거고요. 이 과정에서 고려 왕들과 몽골의 여인들이 이제 혼인을 합니다. 그러면서 황제의 사위로 삼아서 그 사위라는 이유로 간섭을 많이 했어요. 이걸 선생님 이제 부마국이라고 표현을 했었고요. 그래서 너는 고려 왕이지만 그 전에 내 사위이기 때문에 장인어른인 내 말을 따라라 라는 방식의 간섭을 했고요. 자, 요 시기 원간섭기라고 부르는데 문제 냈더니 원간섭기 대신에 부마국 표현 쓴 친구들 많더라고요, 얘들아. 시기를 의미하는 이름은 원간섭기예요. 그 방식이 부마국이라는 방식인 거지. 그러면서 이 내정 간섭을 당하는 동안 고려는 굉장히 많은 변화를 겪게 된다라고 했어요. 이, 기억납니까? 이 변화들, 과연 원은 어떤 식으로 내정 간섭을 했는지 구체적인 내용을 오늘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 내용입니다. 역시 원나라가 내정 간섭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고려의 주인인 고려 국왕의 존재인데요. 이제 고려 국왕을 어떻게 해서든 몽골말을 잘 듣는 꼭두각시로 만들어서 비록 우리가 고려 땅을 직접 관리하고 직접 지배를 하는 건 아니지만 국왕이 사실상 내 말을 잘 듣는단 말이야. 그래서 간접적으로 지배하려는 모습을 보여요. 이걸 위해서 고려 국왕들을 어떻게 해서든 몽골인이라고 인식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되게 친몽골적인, 친원적인 모습을 가지게 하려고 애를 많이 쓰게 되는데요. 그 결과 고려의 태자, 차기 국왕이죠. 앞으로 국왕이 될 태자는 반드시 원나라 공주와 혼인을 하도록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원나라 공주와 혼인하니까 이제 그 상황에서 고려 태자가 원나라 황제의 사위, 부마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태자를 이제 삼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이 고려 태자를 그럼 얘들 어떤 사람을 임명할까? 그러니까 이것도 원나라 입김이 작용을 하겠죠. 그러면서 결국에 원나라 공주와 결혼할 황, 왕자들이 태자가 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 태자는 원나라 공주와 혼인을 했기 때문에 왕이 되기 전까지 어, 내가 사위 얼굴은 좀 봐야 되지 않겠냐 하면서 몽골, 원나라에서 생활을 하도록 만들어요. 근데 이제 웬만하면 그러면서 이 과정에서 태자 나이를 어린 나이에 뽑는 거죠. 그래서 태자가 아직 뭔 모를 때, 한창 이 태자가 고려인으로서 정체성이 만들어지기 전에 일찌감치 원나라 옷을 입히고 원나라 음식을 먹이고 원나라 말을 쓰게 하면서 얘가 스스로 자기를 몽골인으로 인식하게끔 그렇게 키우려고 해요. 그리고 이 작업을 굉장히 반복적으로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얘들아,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왕이 태자를 처음에 뽑았어. 이때는 이제 아직은 자율성이 좀 있으니까 태자를 뽑으니까 얘가 원나라 공주랑 결혼을 한 거야. 어, 공주랑 결혼을 했어. 그러면서 어렸을 때부터 이제 원나라 생활을 쭉 하는 거죠. 그러다가 왕이 되니까 돌아와. 이제 이 태자가 왕이 됐어. 얘는 왕비가 됐겠지. 자, 둘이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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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또 아이가 생길 거야. 그지? 이 아이가 만약 아들이다. 그럼 원나라 입장에서 일찌감치 얘를 태자로 다시 삼는 거야. 왜냐? 몽골의 피를 이은 태자니까. 그래서 얘는 자연스럽게 다문화 가정이 되는 거야. 아빠는 고려 사람, 엄마는 몽골 사람. 그래서 이 태자가 됐으니까 얘도 당연히 또 원나라 공주랑 결혼을 해요. 결혼하면은 또 얘가 원나라에서 생활을 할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얘가 다시 왕이 돼서 고려로 돌아오면 또 아들이 생길 거야. 그럼 이 아들이 또 태자가 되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고려 왕족들 몸속에 몽골인의 그 혈통을 섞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어, 자연스럽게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지. 그래서 내가 일부는 고려인이지만 일부는 또 원나라 사람이기도 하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런 작업을 펼치게 되고요. 근데 이게 먹혀. 어, 실제로 엄청나게 잘 먹힌 사람이 하나 있거든요. 되게 유명한 인물인데 우리 교과서에도 이름이 있어요. 충선왕이라고 해요. 이 충선왕이 누구냐? 사실 이 앞에서 우리가 고려 태자가 직접 이제 원나라 방문했고 이 사람이 나중에 원종이라고 불린다고 했잖아요. 이 원종의 아들이 충렬왕이라고 해서 요 작업을 거친 태자로서 원나라 생활하면서 공주랑 결혼했던 일 세대 국왕이야. 그래서 충렬왕인데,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쿠빌라이 칸 때 이제 끌려갔던 태자가 되는 거죠. 근데 쿠빌라이 칸이 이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왜냐면 원종은 자기를 직접 선택해줬던, 자기한테 찾아와줬던 국왕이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 충렬왕을 그냥 보내기가 아쉬운 거야. 그래서 충렬왕의 그 부인을 찾아줄 때 아무개 원나라 공주랑 혼인을 한 게 아니라 이 쿠빌라이 칸의 친딸과 혼인을 시켜요. 그래서 어, 쿠빌라이 칸이 자기의 친딸, 이게 진짜 엄청난 거거든. 그러니까 왕족이 여자만 찾으면 누구나 공주일 텐데, 그러니까 아무개 왕족 데리고 와도 상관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쿠빌라이 칸이 자기 딸을 직접 데리고 왔단 말이야. 그래서 그 사이에서 태어났던 아들이 충선왕이에요. 충선왕이라서 자기는 이제 몸속에 쿠빌라이 칸의 피가 흐르는 거지. 자기 딸을 줬으니까. 근데 이 쿠빌라이 칸이 아무런 몽골 그 국왕이 아니거든. 그 몽골 역사에서도 역사에 손이 꼽는 이 사람은 그 실제 죽고 나서 친구가 세종이거든요. 우리나라로 치면 세종대왕에 해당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몽골 역사에서 가장 존경하는 국왕을 뽑아라. 일 위가 징기스칸, 이 위가 쿠빌라이 칸이거든. 그 정도로 그 영향력이 큰 황제인데 그 사람의 피를 였다 충선왕이 자부심이 쩌는 거야. 그래서 되게 이 사람이 웃긴 게 우리 교과에서도 나오는 이유가 자신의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좀 몽골의 간섭을 떨치기 위한, 그러니까 국왕으로서 자기가 떳떳하고 싶으니까 반원 정치라고 해서 선생님 뒤에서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원나라에 저항하는 정치를 했던 사람이거든요. 이 충선왕이 되게 웃긴 게. 그래서 나는 왕권 강화를 할 거야. 그 누구도 나한테 명령을 할 수 없어. 그래서 원나라로도 나한테 명령 못해. 반원 정치하면서 되게 이제 고려의 독립성을 찾으려고 애를 썼던 사람인데, 그러니까 하도 그것 때문에 사고를 많이 쳐서 당시 원나라 황제가 야, 충선왕 사고 좀 그만 쳐봐. 그래서 충렬왕이 나 너무 늙어서 아들한테 물려줄래. 아들이 또 쿠빌라이 칸의 혼자잖아. 네가 해라 하고 물려줬는데 사고를 자꾸 치니까 원나라 황제가 빠꾸 빠꾸 너 일로 와 해가지고 충렬왕이 다시 왕이 올라요. 되게 웃긴 현상이 일어나. 그래서 충선왕이 돌아와가지고 막 정신교육을 다시 받아. 그러고는 원나라로 돌아가가지고 생활하다가 아빠가 죽었어요. 충렬왕이 죽고 나니까 다시 충선왕이 즉위를 하거든요. 즉위를 해가지고 이제 원나라가 너 이제 정신 차렸지 하고 보내줬더니 또 반원 정치를 해. 그래가지고 또 원나라가 아 너 빠꾸빠꾸 이래가지고 다시 데리고 와가지고 원나라 생활을 되게 오래 했던 왕인데, 근데 이 충선왕이 되게 그 과정에서 반원 정치잖아. 본인은 말로는 원나라의 명령을 따르지 않겠다. 원나라도 나한테 감히 간섭할 수 없다. 막 이런 식으로 했으면서 그 이유가 나 쿠빌라이 칸 외손자야. 누가 나한테 뭐라 그래? 이런 식으로 반원 정치를 해요. 되게 웃긴 거야. 그러니까 나는 쿠빌라이 칸의 외손자라서 떳떳하기 때문에 내 권한은 그 누구도 건들 수 없다는 거지. 그러면서 신하들한테 지시를 할 때도 워낙 너무 오래 몽골 생활하다 보니까 고려말보다 몽골말이 편해. 몽골어로 지시를 하고요. 옷 같은 것도 평상시에 그러니까 의복이 고려 왕으로서 왕으로서 있을 때는 이제 고려 옷을 입지만 그냥 평상복 입을 때 뭐 잠옷이라든가 밥 먹거나 이럴 때 그런 때 입는 옷 있잖아. 몽골 옷 입어요. 그래서 굉장히 또 지 개인적으로는 친몽골적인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게 되거든요. 되게 모순덩어리였던 국왕이 있어요. 웃긴 임금인데 참고로 한때 옛날 그 윤아였을 거다. 윤아랑 임시완이 주인공으로서 드라마, 임시완이 아마 충선왕 역할을 했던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망한 드라마 있어요. 거기서 또 좀 나왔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제 에피소드가 참 많은 임금인데 어쨌든 요런 식으로 이제 고려 국왕을 통해서 어, 몽골이 이제 간접적으로 지배를 해요. 근데 이러다 보니까 국왕이 이제 사위잖아, 사위. 그러니까 고려 국왕은 어쨌든 몽골보다 지위가 낮아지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 고려의 모든 시스템들이 격이 떨어져요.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고려가 원나라 부마인데 어떻게 부마랑 장인이 동급의 언어를 쓰고 동급의 제도를 쓰고 어, 요런 것들을 하겠느냐. 그래서 고려는 부마답게 황제적인 표현은 절대 쓰지 마라. 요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놓고 막 중국한테 우리도 황제야 이렇게까지 고려가 한 것은 아니지만 그런 경우는 몇 번 없어요. 그래도 우리끼리 생활할 땐 내부적으로는 황제식 표현을 쓰면서 아우 나 그래도 좀 잘 나가는 임금이야 이런 것들이 이제 고려 국왕들의 표현을 많이 했는데 그런 게 다 격이 낮아지는 거야. 이렇게 이제 격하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황제식 표현에서 왕의 표현으로 많은 것들이 낮춰집니다. 이 가장 대표적인 게 폐하 대신에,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우리 그 고보경심려 같은 거 보면은 왕건한테 폐하 이렇게 부르거든, 신하들이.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전하 이렇게 부르는 거고요. 어, 들어봤죠, 얘들아? 전하. 어, 태자. 앞으로 차기 왕이 될 사람도 태자라고 불렀는데 그게 아니라 세자 어, 불리는 거고요. 그다음에 왕이 죽은 후에 태조, 광종, 정종, 뭐 성종 이렇게 이제 우리가 조종이 붙는 그러한 칭호들을 왕한테 붙여줬는데 요것도 실은 황제식 표현이거든. 쓰면 안 돼. 그래서 어, 너는 이제부터 땡땡 왕 이렇게 붙이는데 이 왕도 참 이게 슬프다. 앞에 이 왕은 몽골에 충성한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방금 여러분 이름 들었겠지만 충머시기왕 이렇게 이름이 불려요. 그래서 충선왕, 충렬왕, 충목왕, 충정왕 뭐 이런 충혜왕 이런 식으로 항상 충자를 붙여서 그런 식의 칭호를 사용하게 만들었다는 거고요. 전체적으로 격이 낮아지는 거죠. 뿐만 아니라 우리 제도에서도 사용하던 황제식 표현들 다 격을 낮춥니다. 이 황제식에서, 황제 국가에서 쓸 수 있는 가장 높은 관리 이름이 성이거든요. 또 우리 왜 이성육부라고 해서 중서문화성, 상서성, 당나라 그 영향 받아가지고 성 붙였잖아. 근데 이게 황제가 운영하는 기구에서만 쓸 수 있는 기구라는 거야. 한 단계씩 그래서 낮춰. 그래서 제일 높은 기구가 부, 그 밑에 기구가 사거든. 그래서 일부사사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아니 우리 고려는 몽골 말대로 다스릴 거 아니야. 그러면서 기관 숫자도 확 줄여버려요. 그러니까 굳이 이런 기관들이 필요 없다라는 거죠. 어차피 몽골 말 그대로 따를 건데. 근데 되게 여러 가지 굴욕적입니다.
다만 여기에서 예외가 되는 게 하나 있으니, 자, 우리 앞에서 배웠던 되게 중요한 기구 중에 하나예요. 도병마사라고 하는, 기억납니까? 이 도병마사가 요쯤 시기에 도평의사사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고요. 근데 도평의사사 이름이 길잖아. 그러니까 별명으로 흔히 도당이라고 많이 불리는데 어쨌든 정식 명칭은 도평의사사라는 좀 특이한 이름으로 바뀌어요. 바뀌는데 이게 도평의사사 뒤에 뭐 사자 붙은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애들 이게 아, 몽골의 영향 때문에 도병마사라는 이름을 도평의사사로 낮췄구나라고 많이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야. 다른 기구들은 이름이 바뀐 것들이 이, 여러분이 지금 이름을 기억할 필요는 없지만 너무 많, 많이 바뀌어서 대부분의 기구는 몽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름을 바꾸고 기구의 격을 낮춘 거지만 도병마사만큼은 얘가 뭐 하던 기구였어, 얘들아? 어, 국방 문제를 다루던 기구였기 때문에. 그리고 이 국방 문제를 다루는 기구가 거란 여진에 이어 최소 사십 년 정도의 전쟁을 진두지휘했다라는 거야. 당연히 이 기구의 권한, 역할, 기능 이런 게 굉장히 커지고 확대됐기 때문에 고려는 그에 맞춰서 이 기구를 좀 존중해주는 의미로 이름을 바꾼 거야. 마치 요새 우리 그 질병관리본부가 뉴스에 나왔는데 질병관리청으로 올라간다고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바꿔준 거예요. 그래서 얘는 관제 격하가 아니라 오히려 기능이 너무 강화가 돼서 권한이 너무 세져서 어, 격을 높여준 꼴에 속합니다. 오히려. 그래가지고 이거 좀 예외가 되는 케이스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내정간섭으로 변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